이번에는 구인구직, 부동산, 벼룩시장 등 생활에 유용한 생활 광고를 직접 모아에 등록하고 게재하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역마다 등록 시 회원 로그인을 요구하는 지역도 있고 비회원에게도 오픈이 되어 있는 지역이 있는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강릉 모아의 경우 비회원도 등록할 수 있게 쓰기 버튼이 열려 있습니다. 혹시 쓰기 버튼이 보이지 않는 지역일 경우 좌측에 아이디, 패스워드, 로그인 버튼을 이용하여 회원 로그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아의 회원은 원칙적으로 무료 가입이 기본이며 예외적으로 기타 부가 기능을 이용하기 위하여 별도의 권한 설정 및 결제를 요구할 수도 있습니다. 글쓰기의 화면으로 들어가시면 여러가지 입력 항목을 보실 수 있는데요. 각 항목 중에 입력 박스 우측 상단 코너에 하늘색 삼각형이 보이는 항목은 꼭 입력해야 하는 항목을 나타냅니다. 구인구직 같은 경우 등록자 이름과 패스워드, 이메일, 그리고 제목이 필수 항목이며 예외적으로 하늘색 삼각형이 표시되어 있지 않지만 분류와 구분이 필수로 입력되어야 정상적으로 등록이 완료가 됩니다. 그럼 가장 먼저 이름과 패스워드, 이메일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본 항목은 비회원일 경우에만 표시되는 항목으로 등록한 글을 이후 수정 삭제가 가능하도록 하기 위한 항목입니다. 회원일 경우 별도의 로그인 인증 절차를 통해 본인 확인이 되므로 수정 삭제가 가능하지만 비회원의 경우 이러한 일련의 과정이 없기에 글을 등록할 때마다 별도의 등록자 이름과 비밀번호를 등록하여 향후에 수정 삭제 시 이 비밀번호를 통해 본인 확인 후 수정 삭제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자주 모아의 생활정보, 생활 광고를 이용하시는 이용자 여러분께서는 회원가입을 하시면 모아를 좀 더 쉽고 편하게 이용이 가능하며 다양한 이벤트와 행사로 혜택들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기본 정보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여기서는 활빈당 식당에서 서빙을 볼 아르바이트 직원을 찾는다는 시나리오로 정보를 등록해 보겠습니다.
제목에는 가장 알아보기 쉽고 직관적인 내용을 간략하게 표시하는 것이 좋고, 자세한 내용은 아래 내용 항목에 서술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필히 전화번호를 기입하셔서 본 정보를 확인한 이용자가 구인정보, 구직정보를 통하여 연결이 될 수 있게끔 하시는 것이 효과가 좋습니다. 광고 기간은 지금 등록하는 광고가 게재가 되는 날짜를 뜻하며, 등록된 날짜가 지나면 자동으로 비활성화되며 보시는 바와 같이 광고 마감이 표시가 되어 더 이상 연락처가 노출되지 않습니다. 분류는 본인이 올리려는 내용에 맞는 분류를 선택하시면 되고, 구인구직 같은 경우 구분은 일반과 알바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알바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갤러리 항목의 파일 첨부는 주로 사진 파일을 첨부하게 되는데, 올리시는 생활 광고에 이해를 돕거나 자세히 확인할 수 있는 사진들을 첨부하여 등록하시면 더욱 효과가 올라간 것을 아실 수 있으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비회원일 시에 기계로 무분별한 광고글이 등록되는 것을 막고자 정상적인 등록임을 확인하기 위하여 보안 숫자를 확인하는 항목이 한 번 더 표시됩니다. 좌측에 보이는 그림 안의 숫자를 우측의 빈 등록 항목에 똑같이 입력해 넣으면 되는데요. 이 부분 역시 회원으로 로그인 하였을 시에는 표시가 되지 않고 비회원일 때만 나타납니다. 자, 이렇게 항목의 등록이 완료되었으면 맨 하단에 쓰기 버튼을 누르시고 몇 초 기다리시면 본인이 등록한 생활 광고가 바로 등록되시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등록된 생활 광고는 핸드폰을 통해서도 확인이 가능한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각 지역 모아 모바일 앱을 눌러서 각 생활정보 항목을 눌러보시면 보시는 바와 같이 바로 등록된 생활 광고를 확인 가능하십니다. 이로써 여러분은 지역 포털 모아를 이용하는 무수히 많은 이용자에게 직접 무료로 바로 생활 광고를 게재하여 공고하실 수 있으며 이제는 밀려오는 문의 전화만 기다리면 되겠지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역 포털 모아는 여러분들의 참여로 나날이 발전하고 있고 또 많은 정보가 나누어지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용하고 활용하는 곳인 만큼 꼭 네티켓 지켜주시고요. 즐거운 모아 생활 하시길 바랄게요. 이상 모아지기 세인토였습니다. 그럼 다음에.